6.25 전쟁 발발 67주년이에요. 그죠? 더군다나 주일날 6.25 똑같아요. 그죠? 예. 그 당시에 몇만 명이 사망했는가 봤더니 국군은 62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그 유엔군이 16만 명, 그 북한군이 좀 더 많이 죽었어요. 93만 명. 그래서 제일 많이 죽은 것이 중공군 100만 명. 그리고 이제 민간인들이 또 많이 죽고 다쳤어요. 250만, 이재민이 370만, 전쟁 미망인이 30만, 전쟁 고아가 10만, 이산가족이 1000만. 그래서 죽거나 다치거나 이산가족이 됐거나 이런 분들을 다 정리해 보니까 1900만 명이 6.25에 그 피해를 입었어요. 3천만 명 중에. 제가 평양에 갔을 때 그 개선탑을 올라갔는데 그 개선탑을 안내해 주던 그 안내원이 이런 말을 해요. 당시에 평양 주민이 40만 명 있었답니다. 그런데 평양에 떨어진 폭탄 숫자가 43만 발이 떨어졌대요. 그래서 한 사람한테 한 발씩 터트려주고 3만 발을 모아서 보너스로 한 번 더 터트렸다고. 그러면서 평양이 완전히 초토화가 됐는데 그 안내원이 자랑하고 싶은 건 김일성이 이걸 잘 정치해서 이렇게 평양이 북한식으로 말해서 일떠섰습니다. 어떻습니까? 하면서 이렇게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참 마음이 아팠어요. 40만 명이 사는데 43만 발이 떨어졌으니까 우리는 빨갱이 하면 치를 떨지만 북쪽 동포들은 누구를 무서워할까요? 북한식으로 말해서 미제. 아주 남북이 6.25에 아주 처절함을 겪었어요.
그 당시에 북한 주민이 900만 명이 살았습니다. 근데 죽은 사람이 모두 120만 명, 그리고 다친 사람이 180만 명. 그래서 300만 명이 죽거나 다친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 주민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죽거나 다친 거죠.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도 사실은 이 6.25의 전쟁에 아주 큰 고통을 겪은 것, 이제는 우리가 같이 좀 생각을 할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별로 그 빨갱이 놈들이야 다 죽어야지 그런 표정을 좀 째려보고 계셔서 제가 마음이 좀 무거워요. 그래도 오늘 담임 목사님, 정규재 목사님, 제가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는 정규재 목사님이 오늘 세일의 기도 21차를 써주셨어요. 근데 오늘 목사님이 주신 말씀이 뭐냐면 로마서 12장 20절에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원수가 주리면 죽여버려? 이렇게 안 돼 있어요. 성경은요. 먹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있죠? 악에게 지라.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악에게 져라. 아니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우리는 악과 같이 싸우는 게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복음 통일을 실천하는 한국교회, 이렇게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본 것은 한국교회가 크게 두 가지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보수교회는 북한 선교, 진보교회는 평화 통일. 그런데 이제는 십자가 안에서 보수교회와 진보교회가 하나의 노력을 하자. 그래서 복음으로 통일을 이루는 그 노력을 한국교회가 해나갔으면 좋겠다 해서 복음통일이라는 단어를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는 준비할 때가 아니라 실천할 때다. 왜냐하면 금년이 6.25 전쟁 몇 주년이라 그랬죠? 67주년. 예. 그러면 3년 뒤인 2020년이면 6.25 전쟁이 발발한 지 70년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1945년에 국토분단이 일어났어요. 70년이면 2015년이에요. 벌써 국토분단이 일어났는지 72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일컬어졌던 평양이 공산정권이 들어선 지 금년이 내년이 되면 70년이 됩니다. 주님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을 70년 만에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시겠다 그러셨어요. 내년이면 동방의 예루살렘 평양에 공산정권이 들어선 지 70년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년에 주님이 통일을 선물로 주시면 우리 받을 준비가 돼 있을까요? 이걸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 말씀을 딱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게 최고인 줄로 믿습니다. 60대 이상은 다 실업자예요. 제가 실업자거든요. 퇴직하고 나니까 제 아내가 그래요. 6월 말에 퇴직했는데 7월 달에 근데 통장에 진짜 월급이 안 들어오네. 평생 월급장애로 살다가 안 들어오니까 아내가 굉장히 당황하더라고요. 그래도 전 늦게 퇴직한 거예요. 제 동기들은 10여 년 전부터 다 퇴직했어요. 근데 낀 세대라 부모님 부양하고 자식들 돌봐주고 그러다가 노후 대비가 안 된 동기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40대, 50대는 가계부채가 역대 어느 세대보다 심각해요. 20대, 30대는 역대 어느 세대보다, 역대 어느 20, 30대보다 취업이 안 돼요. 맞죠? 저 딸 둘이 있는데 이쁠까요? 미울까요? 공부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취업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둘 다 안 됐어요. 3년 전에. 심각하더라고요. 아이들 보니까. 물론 저는 희망이 있어요. 얘네들이 고난을 겪었기 때문에 앞으로 하나님이 세계를 섬기는 위대한 세대로 쓰실 거라는 확신은 있어요. 그러나 지금 현재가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지금 20대, 30대가 말을 안 듣는다고 기성세대는 그러는데 얘들이 그렇게 가게끔 만든 건 우리 기성세대 책임이에요. 젊은 세대를 꾸짖으면 안 돼요. 너무 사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집장만 못하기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거예요. 취업이 안 돼서 결혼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왜 결혼할 생각을 안 하냐고 꾸짖어요. 이거 20대, 30대 너무 모르는 거예요. 10대는 역대 어느 때보다 경쟁이 처절한 상황에서 아이들이 살고 있어요. 정말 우리 사회가 너무 힘들어요. 21일간 이거 세일의 기도를 기도 안 하신 분들 있으면 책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고 21일간 꼭 기도해 주세요. 21일간 죄만 회개하는 거예요. 한국 교회를 이렇게 볼 때 제일 마음 아픈 건 지금 회개할 때거든요.
지금 축복 주시옵소서 이 말할 때가 아니에요. 우리 때문에 이 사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회개할 때인데 회개를 안 하고 덕지덕지 더러운 건 몸에 다 붙여놓고 금옷 달라고 그래요. 냄새가 진동하는 거죠. 지금은 회개하고 예수 피로 씻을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당에서 회개 기도만 하지 말고 기도 끝나면 집에 가서 그 악한 행실을 떠나라는 거예요. 새벽 기도에서 눈물 흘리는 것만 하지 말고 눈물 흘렸으면 집에 가서 거짓말 이제부터 내가 안 하고 살겠다. 주여, 거짓말이 제 입에서 나오면 입이 그냥 달라붙게 하소서. 그리고 말하다가 거짓말이 되면 빨리 입 닫고 주님 또 거짓말했습니다. 정직하게 살게 하시옵소서. 남의 아내 좋아하면은, 남의 아내 사랑하면 빨리 회개하고 주여 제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성결하게 살게 하시옵소서. 예레미야서 5장 7절 9절에 이렇게 했어요. 내가 너희를 배불리 먹였는데 너희들이 하는 짓이라는 건 내 자녀들로 하여금 나를 떠나가게 하고 너희들은 기생집에 허다히 모이며 룸살롱에 디글디글 한다는 거예요. 수말과 같이 이웃집의 아내를 따라 부르짖는도다. 수말 아시죠? 암말 수말. 수말처럼 남의 아내 앞에 가서 이히히히 하면서 대한민국 남자들이 정신 못 차리고 산다는 거예요. 음란죄가 관영한 사람입니다. 내가 어찌 너희에게 복수하지 않겠으며 내가 어찌 너희에게 보복하지 않겠느냐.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레미야서 5장 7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 그 음란죄가 육체적 음란뿐만이 아니고 영적 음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그러는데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우린 자본주의에 사는 우리는 자본주의니까 자본이 주인인 사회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제 마음속에 또 한쪽에 자본, 물질이 있어요. 하나님과 물질이 늘 싸워요. 어떤 때는 하나님보다 물질이 더 위에 가서 우상이 되는 거예요.
북한의 김일성이는 민족이라는 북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어도 또 이쪽에 공산주의 김일성이 있은 게 문제지만 봉수교회, 칠골교회, 우리는 하나님하고 물질이 마음에 있어요. 물질을 내려놓으셔요. 하나님 중심으로. 부자관원 얘기는 안 드려도 다 아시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악한 길을 떠나면 그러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이 대한민국 땅을, 이 민족을 고쳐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로 세계에 정말 놀라운 역사를 이뤄내는 성공한 나라가 되었어요. 북한은 평등으로 완전히 망해버렸어요. 세계의 조롱거리가 됐어요. 그런데 우린 성공했지만 국민들이 행복해하지 않아요. 이게 남도 북도 통일되기 전에 바뀌어야 돼요. 하나님의 복음으로. 그리고 북과 남이 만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평등과 자유는 영원한 평행선이에요. 이거를 연결하는 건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손양원 목사님의 그 절대 십자가 사랑으로 북녘 동포들을 우리가 섬길 때 저들의 완악한 마음이 말랑말랑해지고 복음 통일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북한 선교를 저희들이 정말 많이 해요. 그래서 탈북민 선교를 우리 대한민국 선교사들이 많이 했어요. 그리고 정말 조선족 선교사들을 여러분 정말 존경해주고 아껴주셔야 돼요. 돈 없다고 중국 조선족들 무시하면 안 돼요. 저들이 북한에 들어가서 정말 많이 복음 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희를 하다가 장백교회의 한충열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그분은 평생을 저 북한 선교를 하셨는데 장백교회도 엄청난 한인교회예요. 근데 제가 가서 보니까 허리가 꾸부정해요. 그래서 목사님 왜 그래요? 처음 만났을 때 물어봤어요. 아, 말 못한대. 나중에 한국 와서 얘기해 주는데 북한 선교하다가 중국 사람이잖아요. 이 조선족이니까 중국 공안에 끌려가서 고문을 당한 거예요. 허리가 망가졌어요. 그때. 고문 받아가지고. 그런데 중국 공안 경찰들도 이 한충열 목사는 정말 훌륭한 인격자인 걸 알고 풀어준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다시 잘 했어요. 북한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도움받아서 들어갔어요. 한 목사님이 파송한 선교사들이 북한에 많이 들어갔어요. 방울장사 이렇게 해서 보따리 장사로. 그래가지고 가서 복음을 많이 전했어요. 근데 보위부가 알아서 나와가지고 작년에 죽였어요.
예수 전하다가 우리 조선족 목사님이 작년에 사망했습니다. 1995년에 저 우리 대한민국 선교사를 얘기하니까 순복음교회 출신의 안승훈 목사님이 조중접경 지역에서 복음 전하고 탈북자 사역하다가 끌려 들어가서 평양에서 순교하셨어요. 우린 그분들의 피를 잊으면 안 돼요. 우리 대신에 우린 편안하게 이곳에서 그냥 동전 하나 던지고, 미안합니다, 표현이 너무 과격해서 기도 잠깐 하고 그걸로 하지만, 우리 대신에 제1선에서 목숨을 내놓는 목사님들은 이 길 가다가 순교하셔요. 우리 북한에 들어가서 재미동포들이 열심히 하나님 나라 전해요. 그러다가 지금 많이 억류됐어요. 특별히 2000년에 김동식이라고 하는 재미교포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다리를 저세요. 목사님이 장애가 있으세요. 그런데 1996년 아틀란타 올림픽 때 92년, 96년? 예, 그 북한 선수단 가운데 양궁하고 몇 개 팀을 돌봐줬어요. 자기 사비를 들여서. 그리고 북한 사람들이 너무 고통받는다고 조중 접경 지역에 와서 탈북민들 돕다가 끌려 들어가서 1년 만에 순교하셨어요. 김동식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십니다. 즉 남은 사람들이 저 위에 300만 공산당원, 130만 붉은 군대, 김정은을 비롯한 고위 공산당원들, 저들도 예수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막하지 마세요. 우리가 싸울 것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정사와 권세와 세상의 어두움의 주관자들과 공중권세를 잡은 악한 영과의 싸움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 미워하는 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니에요. 북한 공산당 때려잡아야 된다. 강대상에서는 이런 얘기하는 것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러셨어요, 주님은. 우리가 싸울 건 악한 영과의 싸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먼저 회개하셔야 돼요. 북한 선교는 막기도 하지 마세요. 되치기 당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성결하지 못했던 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지 못했던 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했던 죄, 이거를 먼저 회개하셔야 돼요. 그리고 예수 피로 씻으셔야 돼요.
그리고 성령의 전신갑주를 먼저 입으셔야 돼요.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평안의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그리고 성령의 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무장을 하셔야 돼요. 이게 준비가 안 됐으면 북한 선교 기도하지 마세요. 막 기도하시면 되치기 당해요. 그리고 본인이 성령의 전신갑주 입으신 다음에 가족들을 먼저 기도해 주세요. 가족들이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게끔. 그렇게 하려면 가족이 혹시 남편이 아이들이 잘못된 게 보이시면 하나님께 먼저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자녀와 가족들을 성령의 전신갑주로 먼저 입혀주세요. 그리고 나서도 막바로 하지 마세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목사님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성령의 전신갑주를 먼저 입혀주세요. 그리고 나서 북한을 사로잡고 있는 악한 영들을 내쫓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북한을 사로잡고 있는 이 악하고 더러운 영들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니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고 회개하고 한 기도는 힘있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예, 꼭 북한 선교 기도를 하실 때는 회개, 예수피, 성령의 전신갑주, 가정, 교회 공동체, 그리고 북한을 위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선교사들이 지금 들어가서 일을 해요. 이 정밀 선교사인데요. 저분은 부산에서 평생을 발달장애인들을 도웠던 선교사예요. 총신 나와가지고 열심히 목회를 하니까 동료 목사님이 와서 너무 부러워하니까 그러면 이거 해라 하고 줬어요. 그리고 또 다른 목회하는데 다른 친구 목사님이 오셔서 부러워하니까 그럼 이거 아무개 목사님이 하세요. 그리고 본인은 남들이 안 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가 있는 곳, 그게 발달장애인이었어요. 그래서 발달장애인을 하는데 아무도 와서 달라고 안 하더래요. 그래서 평생을 발달장애인들을 섬겼어요. 부산에서, 부산 밀알의 대표예요. 그런데 주님이 북한 가라고 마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 아이가 북한 아이예요. 그리고 북한 가려니까 한국 국적으로는 자유롭게 못 가니까 호주로 이민을 갔어요. 그래서 호주 국적을 갖고 지금 북한에 들어갔어요. 정밀 선교사하고 북한 그 발달 장애인하고 똑같이 생겼죠? 평생을 발달 장애인을 섬기다 보니까 표정이 발달 장애인하고 똑같아요. 저렇게 착해요. 근데 저분은 아주 독특한 게 아들이 둘이 있는데 애들 보고 절대 1등 하지 마라고 그래요.
그럼 아빠 우리 1등 안 하면 뭐해? 아, 니들은 깔아주는 거 해. 니들이 1등 하면 많은 애들이 1등 못해서 마음 상하니까 너희들은 공부 못해서 그 애들 밑에서 깔려주면 다른 애들이 1등하고 좋잖아. 그 평생 애들 보고 1등 하지 말라는 게 아빠의 신신당부였어요. 근데 하나님이 요번에 여기 통합문화센터 들어오는 것도 어려움이 있었는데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정규재 목사님이 지역교회 목사님들하고 협력해서 들어올 수 있게끔 하셨다는 말씀을 듣는 순간에, 야, 하나님 목사님과 강일교회를 정말 이 민족 속에 위대하게 써주시옵소서. 그리고 영역선교라는 게 지금 성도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강 목사님, 강일교회니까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강 목사님이라고 그래요. 죄송합니다. 성함을 바꿔서 존경하는 정규재 목사님을 이미 한국교회의 목사님들 앞에서 제일 선두에 쓰셨어요. 대한민국 최고의 식품공학자 탑10에 드시는 분을 주님께서 영역선교 평신도로 세우시고 북한 선교하게 하시고 신학하게 하시고 선교사로 가실 분을 강일교회에서 영안이 열리셔서 목사님으로 청빙하시고 오시자마자 그 교회 새 예배당을 하나님께 부르짖으셨는데 주시고 제 내비게이션에 나오지도 않는 땅에 이 하나님이 놀라운 교회를 세우시고 여기에 남북 통합문화센터가 들어오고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예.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제일 힘든 건데요. 기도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한테 도전합니다. 두 번째는 헌금도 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 영역선교예요. 이게 제일 어려운 개념인데 우리 정규재 목사님하고 평화한국이 꼭 같이 하고 싶어요. 저희 평화한국의 법인 이사님이세요. 목사님이. 그리고 저도 영역선교는 목사님 모시고 하고 싶어서 이번에 세일의 칼럼도 영역선교 칼럼이 목사님이 쓰신 거예요. 꼭 이 글을 한번 읽어보셔요. 그러면 목사님께서 가시려고 하는 길이 성도님들께서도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저희들이 일주일에 세 끼, 그래서 21끼 중에 한 끼를 금식하는 운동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231분이 일주일에 한 끼를 금식해요. 저는 주일 오늘 아침에 12시까지 금식기도 합니다. 매주. 왜냐하면 북한 선교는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금식 기도를 안 하고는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 강일교회에서도 한 끼 금식하는 성도님들이 나오셨으면 참 좋겠어요. 더 하실 수 있는 분은 한 달에 하루, 금식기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30일 날 금식기도 해요. 그랬더니 특강을 어디 가서 했더니 누가 딱 그래요. 아우, 얄미워. 그래요. 저 금식기도 하는데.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그러면 29일 날, 2월 달은 안 하시잖아요. 저 그렇게 머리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다 차고 30일 날 비어서 저걸 선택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강일교회에서 30일 날 하실 분이 계시면 제가 다른 날로 옮겨가겠어요. 예. 근데 참 감사한 건요, 순천에 가서 이 특강을 했어요. 거기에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많이 있으셨는데 여전도사님 한 분이 내가 금식기도 하겠습니다, 하루. 작정해서 저기 어느 날인데 하셔요. 저는 저기 안 보이는데 어디서 제가 저 특강을 했는데 할렐루야 교회에 권사님 한 분이 저 특강을 들었어요. 그런데 오늘 교회에서 만난 거예요. 저보고 장로님, 네? 그 순천의 아무개 전도사를 아세요? 그래서 아, 네, 순천에 금식기도 하는 분이 한 분 계셔요. 그랬더니 어머, 장로님도 아시네. 그래서 근데 권사님 어떻게 아세요? 그랬더니 우리 조카 딸이에요. 근데 권사님 그분이 금식하는 거 어떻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읽어지시나요? 저는 안 읽어지는데 거기에 순천이 있는데 우리 조카 딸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걔한테 전화를 했어요. 너 저기 평화한국에서 하는 하루 금식기도 하냐? 그랬더니 그 조카 딸이 그때 그 머리 하얀 분이 내려왔었어요. 그랬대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 교회 장로야. 그리고 이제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강일교회에서도 한두 분이 나오시면 좋겠어요. 네, 목사님 사역을 뒷바라지 하려면 꼭 금식기도 아주 필요합니다. 예, 같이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강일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존경하는 목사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영역선교. 그래서 평화한국이 정말 그 일을 하고 싶었는데 목사님이 그 방향을 잡아주셔서 이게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이거 한번 이제 마지막으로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복음 통일은 꿈이 아니고 사명입니다. 복음 통일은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 통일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